학사모라도 이렇게 써야 돼.
네. 근데 정면밖에 없죠?
무슨 포즈를 할까요?
약간 이렇게 옆으로 다.
아, 약간 약간 졸업
여, 옆으로 쓸까요?
약간 상장 상 보이게 이렇게.
아, 이렇게 상장 보이면서 상장 수여.
약간 약간 왼쪽 발 드는 거 어때?
왼쪽 발이요?
이상한가?
형 졸업식 이렇게 찍었어요?
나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그래요?
그때는 그때는 그래.
일단은 내려놓고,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이 층도 좋습니다. 자, 포즈 하나 또 뭐 할까요?
이거 맞아? 나 앉을게.
좋아.
안, 안, 안고 좋습니다.
상장을 한번 보이게
상장을 보여서 한번
어, 좋다.
보여드릴까요?
찍을까요?
여기 퀄리티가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어, 괜찮다고 하시네요. 자, 찍겠습니다.
여기 여기 계셔?
정면을 향해서 하나, 둘, 셋.
아, 이거 보이게?
어, 찍고 있는, 예, 예. 자, 이 친구 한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러면은 이제, 어?
이제 진짜 안녕할.
네, 아, 진짜 안녕을 해야 될 시간이 됐는데, 아, 사실 뭐 진짜 얘기가 끝이 없는데 또 이렇게 마무리를 또 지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저희 드라이플라워 시그니처 응원 구호 있죠?
음. 사람 다 깨는
다들 아시죠?
잘하네.
네. 저희가 저희가 다 같이 아니 다시 뭉칠까 하면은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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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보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뭉칠까?
어렵지 않으시죠? <laughs> 괜찮죠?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뭉칠까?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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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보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못 가겠다.
아니, 내일 또 준비하는데?
맞아, 내일 있어요.
아닌데? 안 끝났는데?
예술제 와요, 예술제?
예술제 있는데?